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할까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한국 같으면은 추석이라, 제가 한국에서 목회할 때 추석 되면은 교회 삼분의 이가 고향으로 내려가서 굉장히 썰렁한 예배를 드렸는데, 어, 여기는 뭐 추석이라고 해도 뭐 추석인가 하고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오늘 또 거의 대부분 모든 성도들이 함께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먼저 영광을 받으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한 가지만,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회복되어지고 충전되어져서 한 주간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이 오늘 예배를 통해서 나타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세 번째 시간으로 화목 제사에 관한 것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이 어떤 예배자를 찾는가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을 복습해 보면 첫 번째로는 흠없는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흠없는 제물이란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흠이 있어서는 안 되고, 그 제물을 상세하게 살펴봄으로 자기 흠 있음을 보고 회개하고 반성하며 더 나아가 흠없는 산 제물로, 거룩한 산 제물로 자기가 나아가기 위한 예배자로서의 어떤 준비의 모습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번제의 예를 통하여서 이제 번제 제물을 우리가 바칠 때 자기가 직접 잡고 각을 뜨고 피를 뽑고 가죽을 벗기는 그 번거로운 그런 제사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진정한 헌신과 충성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예배자를 하나님께서 찾는다라고 함께 나누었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소제를 통해서 고운 가루로 이렇게 반드시 고운 가루로 내는 그 과정 속에서 나의 형체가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예, 부족하고 연약한 나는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나타나는 것. 더 나아가 기름을 넣고 소금을 뿌리는 행동을 통하여서 진정한 예배자는 성령과 함께하는 예배자. 더 나아가 소금, 언약을 기억하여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하에 드리는 그 예배. 그래서 하나님은 그 소제를 영원한 기념물로 삼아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기념을 허락하신다라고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러니 이 제사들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우리에게는 큰 축복이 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화목제를 통하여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는 어떤 자고 이 제사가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함께 나눠볼 텐데요. 먼저 오늘 본문인 칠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드릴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과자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묘병을 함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아멘. 우리는 지금까지 번제, 소제를 나누면서 이 두 제사의 근본적인 공통점이 자원하여 내가 원해서 드리는 제사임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번제와 소제는 아침과 저녁으로 제사장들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자원하는 것도 있고 의무적으로도 드리는데 이 화목제만은 다릅니다. 화목제는 그 결이 다른데 철저하게 개인적인 의사로 드려지는 제사 예배입니다. 번제나 소제는 제사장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려요. 근데 화목제는 제사장도 원할 때 드릴 수 있고 모든 성도들이, 백성들이 원할 때 드리는 철저하게 유일하게 자원하여 드리는 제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제사의 큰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방금 읽은 칠 장 십이 절에 보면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이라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그래요. 이 화목제사는 목적을 가지고 드리는 목적 예배, 목적 제사입니다. 근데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감사해서 드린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서 귀한 것을 발견합니다. 이 예배자는, 이 제사자는 하나님께 무언가 감사한 일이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고 싶어서 나오는 겁니다. 무언가 감사한 일이 생겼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겁니다. 그 은혜가 개개인마다는 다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이 사람이 깨달았기에 감사, 제사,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증거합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있고 영적으로 끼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요, 아무리 은혜를 베푸시고 축복을 베푸셔도 모르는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몰라요. 아시겠어요? 정말 답답할 때가 많아요. 와, 저 사람은, 저분은 별로 그렇게 신앙이 깊지도 않고 믿음 생활 잘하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이런 부분에서 축복을 하셨고 은혜를 베푸셨어. 저는 그걸 알겠어. 근데 그 사람은 몰라요. 없는 것만 자꾸 달라고 그러고 없는 것 때문에 불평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구십구 가지는 전혀 느끼지 못하면서 한 가지 없는 것 때문에 짜증내고 그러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왜? 은혜를 모르고 사는 거예요. 은혜를 모르고 사니까 마음에 걱정이 많고 근심이 많고 불평이 많은 거예요. 하지만 은혜를 알면요, 기쁨이 있어요. 평강이 넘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신 아흔아홉 가지의 축복과 은혜를 제발 좀 잘 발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결핍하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원망하지 말고 그것 때문에 은혜를 놓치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베풀어 주신 은혜 감사해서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이런 예배자 하나님이 찾을까요? 안 찾을까요? 찾을 수밖에 없죠. 야, 네가 그것을 안 해? 네가 그것을 체험했구나. 네가 그것을 깨달았구나. 그래서 나한테 감사 예배를 드리구나. 하나님도요, 인정받는 거 좋아하세요. 그렇죠? 부부들도, 부부가 이렇게 가정생활을 꾸미면서 트러블이 생길 때가 뭐냐? 내가 인정받지 못할 때, 내가 남편으로 인정받지 못할 때, 내가 아내로서 인정받지 못할 때, 그 안에 감정이 쌓여요. 그 감정으로 인하여 트러블이 생기고 그 감정으로 인해서 갈라짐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 감정 누가 줬을까요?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모든 사람은 인정받고 싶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를 목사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생각해봐요. 제가 목회를 할 수 있을까요? 부족한 점도 있죠. 잘한 점도 있는데 부족한 것만 보고 인정하지 않으면 저는 목회를 할 수가 없어요. 부부관계도 그렇고 가족관계도 그래요. 자녀들도 그래요. 자녀들을 여러분 다 길러서 이제 거의 다 장성한 자녀들인데 내 자녀들이 못하는 것만 계속 이렇게 하면은 답이 안 나와요. 그 자녀는 주눅이 들 수밖에 없고 그 자녀는 어? 부모에게 인정받지 못한 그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주눅된 삶을 살 수밖에 없고 나갈 수 없어요. 하지만 조그만 것이라도 인정하면 그것이 힘이 되고 발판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하나님도 인정받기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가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는구나. <laughs> 고맙다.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그래서 이런 예배자를 찾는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레위기 칠 장 십오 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화목제는 말 그대로 화목하기 위한 제사입니다. 그럼 누구하고 지금 화목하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니까 당연히 하나님과 화목하고 싶어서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다른 모든 제사들은 사실 그 자체가 하나님과 화목하기 하기 위한 전제가 깔려져 있습니다. 근데 다른 제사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의무적인 성향이 강한 반면에 이 화목제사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싶어서 철저하게 개인의 의사에 따라서 드리는 제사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서, 혹은 나의 잘못을 반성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화목제사는 얼마나 지혜로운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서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과 관계가 더 깊어지고 싶어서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과 친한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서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하나도 손해볼 것 없는 완전한 제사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주일날 예배당에 오시면서 하나님과 친해지고 싶어서 오십니까? 물론 근본적인 바탕은 깔려져 있겠죠. 그러나 그 생각을 하고 오시냐 말입니다. 그 마음의 중심에 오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싶어서 오시는 그 발걸음, 그 발걸음이 얼마나 가벼울까요? 하나님은 누구나 친해지고 싶어 합니다. 누구하고 불통하고 누구하고 무슨 트러블이 생기는 거 아무도 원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그래야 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고 성도들과 화목한 교회, 그 교회가 완전한 교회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마다하겠습니까? 나하고 친해지고 싶어서 고기 싸들고 왔는데, 어휴, 아무개 씨 오늘 삼겹살 같이 구워 먹읍시다. 아서도 같이 구워 먹읍시다 하면 아유 나 싫어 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기쁘게 같이 먹자고 나오죠. 그런 제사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 화목제의 특징이 있는데요. 레위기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인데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행한 곳에서 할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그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엎드린 껍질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함께 있습니다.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방금 읽은 말씀은요, 화목제를 드리는 방식을 소를 중심으로 해서 한 설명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서 다른 제사와는 좀 다른 특별한 방식을 발견하는데요. 같은 방식은 이 제사를 드릴 때에 흠 없는 제물을 잡아서 제단 사방에 피를 뿌리는 행위, 이건 같은 거예요. 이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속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 죄를 대신하여 제물이 죽는 속죄의 의미, 인간의 죄를 용서받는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화목제 역시 마찬가지로 선, 하나님의 용서, 후 화해와 친목이 뒤따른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모든 예배의 순서에는 반드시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하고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함을 받는 절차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일날 예배당에 오실 때에 최소한 십 분 전에는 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먼저 와서 지난 한 주간 동안을 회상하며 부족한 부분, 죄 지은 부분, 연약한 부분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구하는 시간입니다. 내 죄, 죄가 용서받지 않은 상황에서 예배를 드린다? 그 예배는 말짱꽝입니다. 하나님이 안 받는 예배라는 거예요. 그냥 나는 몸만 왔다 가는 겁니다. 내 영혼의 기쁨과 감사와 평화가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 용서받지 못했는데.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입니다. 내 스스로 내 죄를 발견하고 고백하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신다라고 성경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죄가 생각나지 않는다? 그럼 기도해 보십시오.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십니다. 아, 그때 내가 말실수를 이렇게 했구나. 내가 이런 생각으로 잘못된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구나. 내가 한 주간 동안 전혀 하나님 없이 공허한 삶을 보냈구나. 다 생각나게 하십니다. 성령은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면 그것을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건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용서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자는 완전한 자도 좋아하시지만 자기의 허물을 인정하고 자기의 고-, 죄를 고백하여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겸손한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신다는 겁니다. 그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여러분, 교회 와서 주일날 예배드리고 와도 은혜가 머물지를 않아요. 은혜를 받았어. 근데 그 은혜가 머물지를 않기 때문에 한 주간 살면서도 말짱 도루묵 게 힘이 없어.
기쁨과 감사가 없어. 그저 그냥 무기력하고 어쩌면 또 그냥 이렇게 축 처져 있는 그런 자기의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일찍 오셔서 자기 죄를 한번 생각해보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그로 인하여 평강의 예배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사함을 받는 은혜의 예배로 나아가게 될 때에 더욱 풍성한 예배를 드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이렇게 화목제는 다른 제사와 마찬가지로 속죄의 형식을 띠는데 틀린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방금 읽었듯이 내장을 다 태우는 거예요. 지금. 내장을 다 태워. 물론 좀 아까 우리는 니년 좋아하잖아요. 저 때 니년 고기 <laughs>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니년 이 어? 이거를 다 태워버리는, 기름하고 다. 대신 뭐를 안 태웁니까? 고기를 안 태워요. 다른 건 다 태우는데 고기만, 제일 중요한 고기만 안 태워요. 다른 제사의 형식은 어때요? 다 불살라 버리죠. 그런데 이 화목제는 가장 중요한 고기는 안 태운단 말입니다. 물론 이 불살라짐의 형식은 어떤 형식입니까? 우리의 죄된 존재가 사라지는 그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기를 왜 남겨둘까요? 화목제는 하나님께 감사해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하기 위해서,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는 죄사함의 어떤 그런 눈물도 있지만 기쁨과 감사와 축제가 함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축제에 고기 빠지면 어때요? <laughs> 여러분 잔치 많이 해봤잖아요. 잔치 하는데 고기 빠지면 이거는 뭐 뭐지? 팥 없는 앙 없는 파, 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그런 거잖아요. 입 빠진 뭐 같은 그런 거. 응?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제사는 기쁨과 축제의 제사이기 때문에 고기 나누어 먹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그냥 막무가내로 나눠 먹는 것이 아니라 규율을, 규칙을 정해주셨습니다. 먼저 레위기 칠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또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거제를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하는 것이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붉은 가슴과 그 뒷다리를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그 가져다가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아멘. 화목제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지극히 개인적인 제사입니다. 그러나 내가 드리고 싶다고 내 마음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제사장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수고하는 제사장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오른쪽 뒷다리를 그리고 가슴을, 가슴에 있는 살을 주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제물의 가장 좋은 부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화목제를 드린다는 것은 제사장에게는 소득이 되는 경우입니다. 즉 보너스와 같은 의미라는 거예요. 물론 제사장들은 십일 지파의 십일조로 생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회막 혹은 성전에서 제사 업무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제사 본연의 의무인 백성의 죄를 용서받게 하는 속건제와 속죄제를 드리는 것이 그들의 주된 업무입니다. 그런데 개인이 드리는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는 추가 사항인 거예요. 의무 사항이 아니라 별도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만약에 혹여나 바쁘면 어떨까요? 저는 생각해 봤어요. 성경에 그런 얘기는 없어요. 내가, 바, 내가 바쁘니까 화목제 이따 드리자 이런 얘기는 없지만 생각을 해보니 바쁘면 제사장 싫다고 할 수 있잖아요. 내가 좀 나중, 나중에 하자. 좀 미룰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요, 제사장도 인간이라는 사실을 잘 알았습니다. 그들의 업무가, 주된 업무가 있는데 별개의 업무를 하게 될 때에 하는 그 수고를 따로 떼어줄 수 있도록 배려하신 겁니다. 보너스를 주신 것입니다. 근데 생각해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들이 너무너무 좋아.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매일매일 발견해. 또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맺고 싶고 그 관계 속에서 더 축복받고 싶어. 그러면 화목제사가 끊길 날이 있을까요? 끊길 날이 없을 겁니다. 정말 많은 제사를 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엄청 바쁠 수가 있을 것이고 바쁜 만큼 보상도 받고 보람도 생긴다는 거예요. 왜? 우리 백성들이 신앙이 이렇게 좋구나. 우리 백성들이 믿음이 이렇게 좋구나. 내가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지만 와, 너무너무 감사하구나. 제사장들이 만약에 이 화목제사가 너무 많이 생기면 다 비만이 될 거예요. 허구한 날 이 뒷다리 그거 먹어봐요. 얼마나 맛있겠어요. 예? 가슴에 있는 아사도 먹어봐요. 얼마나 맛있겠어요. 배불러서 나중에는 고기 질린다 할 거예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왔어요. 자, 이렇게 제사장들을 하나님께서 배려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이 이렇게 축복을 받게 되면 그 반증은 결국 백성들이 엄청난 축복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반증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레위기 칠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인데요. 한 절씩 교독해 볼까요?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운율의 제물이 소나 양이든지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이지 아니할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화목제물에 관한 두 가지 특혜, 특혜가, 첫 번째는 제사장들에게 좋은 부위를 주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 남은 고기가, 제사장들에게 주고 남은 고기요. 그 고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 될 수만 있으면 하루가 다 먹으라는 거예요. 근데 다 먹지 못하면 이튿날까지, 둘째 날까지 먹는 걸 허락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거 못 먹었다. 그러면 셋째 날에는 어떻게? 불태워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모든 죄가 나한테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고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드리는데 이 고기 다 안 먹으면 어떻게 된다? 죄 짓는 거다라는 거예요. 살벌하죠. <laughs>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소 한 마리 잡았어요. 그래서 제사장 분으로 뒷다리 떼주고 가슴살 떼줬어요. 그 혼자 다 먹을 수 있어요? 다 드실 수 있는 분은 제가 지구 한 바퀴 돌 수 있는 여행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소 한 마리 다 먹을 수 있어요. 요즘 저는 나이가 들어가지고 아사도 한 띠라밖에 못 먹겠어요. 옛날에 한 다섯 띠라도 먹었는데. 예? 생각해보세요. 좋아. 작은 염소 잡았다 칩시다. 그 염소 뒷다리 다 내주고 가슴살 내줬어. 염소가 그래도 꽤 부피가 있잖아요. 혼자 다시 드실 수 있는 분. 우리 김창수 장로님. 아, 우리 김창수 장로님도 좀 잘 드시는데 못 드신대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하루 만에 못 먹고 이틀 만에 못 먹어? 예? 그렇죠. 우리 창혜 주사님 정답! 갈라 먹어야지. 이건 경상도 발음이고요. 성경적으로는 나눠 <laughs> 먹어야 되는 거예요. 나눠 먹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화목제사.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드리는데 그 덕분에 어떻게 돼요? 내 입이 즐거워지는 거예요. 그 덕분에 우리가 화목해지는 거예요. 바쳐진 제물은 혼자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나눠 먹어야 됩니다. 반드시 나눠 먹어야 됩니다. 그러면 화목제사가 드려질 때마다 어떻게 해요? 동네에 잔치가 벌어지는 거예요. 잔치가. 소를 잡으면 더 크게, 양과 소를 잡으면, 양과 염소를 잡으면 조금 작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화목제사에는 비둘기 없습니다. 다른 제사는 비둘기 다 허용. 그런데 화목제사는 비둘기 없어요. 왜? 그거 갖고 뭘 어떻게 나눠 먹어? 야, 우리 하나님 지혜가, 저는 이것을 공부하면서 연구하면서 너무너무 놀랐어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뭘까요? 한 가지예요. 우리 친하게 지내자.
화목하게 지내요. 여러분, 맛있는 음식 앞에 마음이 닫히는 사람이 있어요? 맛있는 음식 앞에 마음이 열려요. 그런 면에서 주사랑교회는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매주마다 마음이 열려요. 예? 맛있는 음식을 항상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예? 준비하시는 분들 정말 교회를 대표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일종의 화목 제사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화목 제사가 주는 파급력은 말할 수 없이 큽니다. 먼저 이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드리는 제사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 깊은 관계를 맺고 싶어하는 자가 드리는 제사입니다. 더 나아가 세 번째로 이 제사의 뒤풀이가 있습니다. 제사장들도 풍족해지고 모든 백성들이 풍요롭게 함께 나누어 먹는 그런 잔치의 제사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면 이스라엘 사회가 어떤 사회가 될까요? 말할 수 없이 행복한 사회가 되는 거예요. 어? 서로가 어? 자원해서 아, 당신 저, 지난번에 손했지? 나 좀 가난한데 내가 염소 낼게. 아이고 아이고 집사님 염소 냈어. 나는 양 잡는다 양. 분위기가 어떨까요? 정말 기쁨과 감사와 평화가 넘치는 그런 사회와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는 과거에 구약의 제사였던 화목제사처럼 그렇게 화목제를 드리려고 나오는 그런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 영의 눈이 떠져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혼자만 꼴딱 삼키지 마시고 함께 감사의 예배로 나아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사랑 공동체가 얼마나 행복한 공동체가 되며 감사의 공동체가 될까요? 그런 아름다운 분위기, 화목 제사를 드리는 분위기가 우리만, 우리 안에서만 이루어질까요? 반드시 이것은 선한 영향력을 끼쳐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바람이 되고 소망이 되어지고 도전이 되어질 뿐만 아니라 그 향기로운 냄새를 맡고 찾아오는 분들도 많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사랑교회 예배가 화목제사와 같은 화목한 예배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는 그런 예배자, 그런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화목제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제사제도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는데, 그동안 우리가 최선을 다해 이런 제사를 드리고 이런 예배를 드리기 위해 애썼습니다. 우리의 애씀 위에 하나님 축복하시고 더욱더 화목제와 같은 아름다운 예배가 우리 주사랑교회 본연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향기로운 제물이, 향기로운 냄새가 하나님께 상달되어지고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감사와 도전을 주는 그런 주사랑교회 모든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